오늘 우리는 유다 왕 아마샤라는 인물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은 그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이 한 문장 속에 그의 삶과 그의 신앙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었지만 그 신앙의 길을 온전히 걷지는 않았습니다. 알면서도 100% 믿지 못하고 또 온전하게 헌신하지 못하는 신앙, 이런 신앙을 반쪽짜리 신앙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반쪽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입술에 고백만 있고 삶에 희생은 없는 신앙입니다. 또 신앙의 혜택은 원하면서도 그에 따르는 대가, 또 희생, 헌신, 순종 이런 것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러한 믿음을 말합니다. 반쪽 신앙이라는 것은 내 삶의 어떤 불편함이라든가 손해라든가 희생을 잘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나의 안락함이나 나의 금전적인 이익에 데미지를 줄 때 그것을 잘 감당하지 못합니다. 반쪽 신앙이 갖는 또 다른 특징은 나한테 유리하거나 지키기 쉬운 신앙만, 그러한 계명만을 골라서 믿는, 이렇게 골라서 믿는 그런 뷔페식 신앙입니다. 예를 들어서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또 안식일을 지키라, 이런 누구나 잘 아는 그러한 계명은 잘 지키지만 반면에 원수를 사랑하라거나 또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거나 또 나를 죽이고 나를 부인하고 나를 죽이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같은 이러한 말씀, 이런 계명은 좀처럼 잘 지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믿음과 삶이 따로 놀고 교회에서의 나와 또 세상 속에서의 내 모습이 전혀 다른 그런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기가 쉽습니다. 이렇게 반쪽 신앙을 가진 사람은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통해서 얻게 되는 어떤 심리적인 안정감이나 또 위로라든가 문제 해결 이런 것에만 목적을 둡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목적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또 내 행복을 위한 어떤 수단으로 여기기가 참 쉽습니다. 그래서 삶이 평안하고 모든 일이 잘 풀릴 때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 삶에 큰 위기가 닥칠 때 그런 한계가 드러나게 되죠. 아마샤의 믿음이 바로 이런 종류의 믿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반쪽 신앙이죠. 그는 왕위에 올랐을 때 아버지를 죽인 반역자 몇 명을 처형하면서 반역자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율법을 알고 지키는 모습입니다. 반쪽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도 어느 정도 성경 말씀은 알기 때문에 어떤 순간에는 경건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는 불신이 있습니다. 아마샤가 에돔과의 전쟁을 준비하면서 유다 자손 10만 명이나 모았습니다. 유다 자손 10만 명은 적은 숫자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만으로 부족하다 믿지 못하고 북이스라엘에서 10만 명을 따로 용병으로 고용합니다. 왜냐하면 그 30만 명 자기 백성들을 믿지 못하고 자기 능력을 믿지 못하고 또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전쟁에 특화된 북이스라엘의 10만 명을 은 100달란트를 들여서 고용을 했습니다. 은 100달란트는 오늘날의 호주 달러로 환산하면 1000만 불 정도 되는 거금입니다. 이렇게 반쪽 신앙을 가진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이런 어떤 어리석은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반쪽 신앙을 가진 사람이 이렇게 인생에서 가장 비효율적이고 어리석은 투자를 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근본적인 도움을 주지도 못하고 또 자신을 성장시키지도 못하고 큰 힘이 되지 못할 그러한 일에 엄청난 자원과 에너지를 쏟아부은 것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어떤 상황이었느냐? 이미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에 깊이 빠져 있었고 또 하나님의 버림받은 그러한 땅이었습니다. 영적으로 완전히 파산한 그들에게서 군사적인 힘을 빌려오겠다는 그 발상 자체가 그의 신앙 자체가 얼마나 세속적인 계산에 물들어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전쟁이 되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머물지 않은 군대를 돈으로 사서 거금을 주어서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반쪽 신앙을 가진 사람이 쉽게 저지르는 그런 전형적인 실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 같으면서도 비싼 대가를 기꺼이 치르면서 세속적인 시스템, 세속적인 그러한 방식을 우리 삶 속으로 자꾸 자꾸 끌어들이고 덧붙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는 부모가 그 신앙인이면은 신앙적인 방법으로 자녀를 키우고 성경적인 방법으로 자녀를 성숙시켜야 되는데 그런 방법은 생각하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과 같은 똑같은 방식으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온갖 여러 가지 방법의 어떤 사교육으로 자녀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면 좋은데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그냥 뺑뺑이 돌리면서 사교육에 엄청난 돈을 쏟아붓습니다. 아이의 인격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또 신앙은 어떻게 되는지 전혀 관심을 두지 못하고 그냥 성적이나 스펙이라는 것을 만들어 가는 데만 온통 에너지 쏟아붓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교육에 뺑뺑이 돌리고 휘둘리면서 아이는 행복을 잃어버리고 또 부모와의 관계도 소홀해져 가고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조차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마샤도 그렇게 반쪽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어리석은 투자를 했고요. 그러한 어리석은 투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제동을 거십니다. 이름 모를 하나님의 사람, 아마 선지자였을 것입니다. 선지자가 그에게 다가와서 하나님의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가 함께해서는 안 된다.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하지 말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합니다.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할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 버리신다. 오히려 당신을 망하게 할 것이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메시지는 아마사에게 적지 않은 충격을 주었을 것입니다. 승리를 위해서 꼭 필요한 조건이라고 여겼던 북이스라엘의 <coughs> 10만 군대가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내가 패할 수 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다. 아마 큰 충격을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세속적인 방식에 의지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막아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다 제한하는 그런 결과를 낳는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아마샤는 깊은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내가 이미 100달란트나 줘버렸는데 어떡하란 말이냐. 이 순종의 대가가 너무나 커 보일 때 우리는 이미 지불해버린 그 돈, 그 100달란트가 아까워서라도 하나님의 음성을 외면하고 싶어집니다. 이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쩌란 말이냐. 이것이 바로 반쪽짜리 신앙 가진 사람이 넘기 어려운 큰 고비입니다. 잘못된 투자라고 생각하면서도 이거 손절매하지를 못하고 그냥 한번 이렇게 시작했으니 그냥 끝까지 가보자, 계속 그 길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는 세상의 이런 경제 논리를 뛰어넘는 하늘의 논리, 하나님 나라의 논리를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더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경제학입니다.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만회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 지불해야 했던 그런 손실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많은, 더 크고 놀라운 것으로 채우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에 썩어질 은을 포기할 때 하늘의 영원한 기업을 약속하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반쪽짜리 신앙은 고작 은 100달란트를 아까워하지만 온전한 믿음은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무한한 부요하심을 바라보고 나가야 합니다. 아마샤는 아마도 갈등을 많이 했을 것이지만 그 갈등 끝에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선택합니다. 최선의 길을 가지를 못했지만 최악의 길은 피했습니다. 그런 용병을 돌려보냅니다. 자신의 어리석은 투자를 인정하고 막대한 재정적인 손실을 감수합니다. 그가 비싼 용병을 해고하는 순간에 그의 이 반쪽 신앙은 비로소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첫걸음을 뗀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오직 자기 자신의 백성들만 가지고 유다 군대만으로 에돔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순종을 통해서 인간의 숫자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자신만의 힘으로 나갈 수 있을 때 <clears throat> 오히려 반대 결과가 나온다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돌려보냈던 이스라엘 용병들이 말썽을 일으킵니다. 그 용병들이 분노하여서 돌아가는 길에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수천 명을 죽이면서 돌아갑니다. 이미 용병에 대한 대가를, 적지 않은 대가를 치렀지 않습니까? 은 100달란트나 이미 줬는데도 왜 그들이 이렇게 화를 내고 돌아갈까요? 사실 이 은 100달란트라고 하는 돈은요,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그러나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호주 달러로 환산하면은 1,000만 불 정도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10만 명으로 나누어 버리면 어떻습니까? 1인당 100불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마 그들은 이 돈만 보고 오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이건 아마 노잣돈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오히려 전쟁에 참전해서 그 에돔을 노략질해서 얻는, 약탈해서 얻는 것을 기대하면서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사라져 버렸으니 화가 나고 자신들이 농락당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가 반쪽짜리 신앙의 길을 가다가 진정한 신앙의 길로 선택할 때, 그것을 결단할 때 어떤 대가가 따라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결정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어떤 관계가 끊어진다든가, 사람들의 비난을 받게 된다든가, 또 재정적인 어려움이 따라온다든가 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값싼 믿음의 길과 온전한 믿음의 길을 갈라지게 하는 그런 마지막 시험대입니다. 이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반쪽짜리 신앙은 눈앞의 손실과 어려움 앞에서 다시 <coughs> 옛길로 돌아가기가 쉽습니다. 거봐, 내가 순종했더니 괜히 손해만 봤잖아. 이렇게 무리해서는 안 돼. 이런 식으로 불평하면서 옛날 길로 다시 돌아가기가 십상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믿음을 가고자 하는 사람은 반드시 그 모든 혼란과 손실을 감수하고서 하나님의 약속만을 믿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만회하도록 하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다 라는 그러한 약속을 굳게 붙잡고 나가야 합니다. 당장에 당한 손실과 고통은 아프지만 이 길의 끝에는 하나님의 승리가 있음을 신뢰하면서 묵묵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대신 더 신뢰하면서 내 자신의 시간과 재물과 감정을 쏟아붓고 있는 그러한 잘못된 투자는 없는지, 비효율적이고 무익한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아마샤가 그랬던 것처럼 내가 이미 쏟아부은 것이 있는데 이 모든 것을 다 어쩌란 말이냐, 이렇게 생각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능히 그보다 더 많은 것으로 너에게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쏟아부은 것들이 아까울지라도 우리가 깊이 기도하고 결단하고 과감하게 그것들을 쳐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들을 의지하지 않고서도 하나님은 다른 방식으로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성경적인 길을, 더 선한 길을 주신다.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신다. 이러한 결단이 우리로 하여금 반쪽 신앙을 버리고 진정한 믿음의 길, 온전한 믿음의 길로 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각성과 결단을 할 수 있는 모든 세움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속에서 아마샤처럼 세상 방법 또 무익한 그러한 투자를 하는 어리석은 삶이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삶의 <clears throat> 선택을 하게 하시고 온전한 믿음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자신의 지금까지 잘못 살아온 것들 있다면 그것들을 정리하고 끊어낼 수 있는 그러한 결단과 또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